2025년 12월 1일 갑진일 용띠날입니다. 오늘은 멈춰 있던 흐름이 다시 움직이는 날. 12월의 첫날 기운은 재시작과 속도 조절. 밀어붙이기보다 방향을 제대로 잡으면 오늘 하루가 한 달의 출발선이 됩니다. 갑진일 강한 기운 탑3띠 먼저 확인하겠습니다. 1위 용띠 막혀있던 일, 답답한 상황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생각보다 먼저 행동하는 사람이 기회를 잡습니다. 2위 말띠 새로운 연락 제안 만남이 열릴 수 있는 날. 가볍게 움직이면 좋은 흐름이 따라옵니다. 작은 변화에도 문이 열립니다. 3위 소띠 잔잔하지만 탄탄한 운세. 그동안 미뤘던 일들을 차분히 처리하면 즉시 성과가 보이는 실속 있는 하루입니다. 황금복 주머니를 두 번 눌러서 꼭 대박 기운 받아가세요. 쥐띠 감정이 미세하게 흔들릴 수 있지만 작은 배려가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. 정보 소식은 좋습니다. 호랑이띠 시간 관리가 관건. 충동적인 지출만 피하면 일학업 흐름이 아주 안정적입니다. 토끼띠 새로운 계기나 전환점이 생길 수 있는 날. 멈추지 말고 한 발만 더 내디뎌 보세요. 뱀띠 예상치 못한 변수 하나가 생길 수 있으나 결국은 안정적으로 마무리됩니다. 중요한 건 당황하지 않는 태도. 양띠 정리정돈이 곧 행운. 책상 지갑 폰만 정리해도 하루의 리듬이 확 좋아집니다. 원숭이띠 대화에서 기회가 열립니다. 문서 계약 정보 관련 흐름 좋습니다. 말보다 정확한 표현이 중요한 날. 닭띠 사소한 실수를 신경 쓰기보다는 전체 흐름을 보는 게 더 중요합니다. 불필요한 욕심만 줄이면 깔끔하게 흘러갑니다. 개띠 학업 자격증 연구는 좋습니다. 집중력이 올라와서 짧은 시간에 큰 성과가 가능합니다. 돼지띠 기다리던 일에 진전이 생길 수 있는 날. 속도보다 완성도에 집중하세요. 댓글에 행운기원 적어두시면 내일의 좋은 기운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내일의 행운도 꼭 열어보세요.